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숑입니다. 오늘은 악세여 유악세 유켄타르스. 유켄타를 가야 되는데 마지막 템이거든요. 그래서 좀 잘 안 뜨시는 것 같은데 지금 73 스택 정도, 어차피 돈으로 밀어서 띄우는 방셋이다 보니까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기냥 켄타 노강 95개랑 장켄타 5개를 주셨거든요. 근데 본템을 이거 끼고 있는데 내가 설마 저걸로 고 하나를 못 만들까? 만들 수 있거든. 복구는 충분하니까 나 그냥 갈라고. 이거 만약에 한 번에 뜨면 그냥 게임 끝 아니야. 저번에 옛날 이런 적이 있었어요. 예전에 우리 길드 그 동생이 유바실 가달라고 100개 준비해왔는데 제가 이렇게 한 번에 띄워버렸거든요. 끼고 있던 본템으로. 그때도 한 번에 끝났죠. 하. 아, 미안해요. 와, 떴어요 이거. 네, 떴어요. 씨발. 까비 존나 멋있었는데. 아, 개까비. 여러분들, 제가 켄타를 강화를 하다가 장은 엄청 많이 띄웠고요. 광도 솔직히 평균적으로 뜬 것 같아요. 근데 고에서 5개가 터지고 하나가 붙었어요. 그리고 좀 남아있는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터졌을 때 뭐다? 기회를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택했습니다. 여기서 유투 한번 더 가서 만약에 여기서 뜨면 게임 세신 부분이니까 제발. 자, 저는요 결국에는 고복구는 하나 했고요. 이거 원래 끼고 있었던 거니까 이건 냅두고 한 발 정도 더 넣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진 오늘은 한 30개씩 써서 고가 하나 떴다고 봐야 돼요. 성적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확률이 몇 프로? 21%. 오, 직도로 간다. 아! 근데 이거 한 발 더 넣어도 안 될 것 같아. 아, 뭔지 느낌이 그냥 느낌인데 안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내가 진짜 좀 스택 한 90 몇이었으면 본주 이것도 가져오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 못 그럴 것 같아. 아, 안 하는 게 낫겠죠, 본주님? 아, 남자답게? 아, 와, 근데 진짜 이렇게 안심이 안 되는데. 아우, 나 어떡하지? 그냥 내 my way 가자. 어차피 인생 한 방에 갑니다. 그러면 인생 한 방.
제발 제이형! 제발! 싸든지 비싸든지 스택 인정해줘야 되나봐. 아쉽지만 오늘은 실패인 것 같죠? 실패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본템까지 써가지고 총 4발 넣었고요. 100개 좀 더 넘게 준비되었죠. 95개에 장 5개였는데 거진 막 30개당 고 하나 정도 본 격이어가지고 고가 너무 안 떴어요 생각보다. 광은 좀 잘 떴고 장도 잘 떴고 고가 진짜 안 떴고, 그래서 결국 try를 많이 못했고, 돈 남은 걸로 한번 더 해봐요? 남은 걸로. 아, 근데 진짜 저 스택에 넣어봤자 솔직히 안 뜰 것 같은데요? 스택장을 좀 더 올려볼까요, 본주님? 고 하나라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예, 고 하나라도 만들어 보지 뭐. 한 발이라도 더 만들어서, 예, 과감하게 112. 그래, 차라리 마지막 악세인데 깔끔하게 갑시다. 그래요. 그러면 싹 긁어 모아서 남은 돈을 한번 넣고 가봅시다. 1억 더 넣고 전재산 털어서 고히트 더 갑니다. 7천만원짜리에겐 과분한 스택이긴 한데, 아, 무시해서 미안하다. 너도 고악세야. 그래, 고악세 던지기 딱 좋은 스택이에요. 갈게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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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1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아줘 제발. 아, 이거 떠야 되는데 진짜. 아, 한 번만 넣어보자. 111에 넣을게. 진짜야. 111에 갈 거야. 한 번만 떠줘. 와. 와, 이거 내가 봤을 때 존망게임이 맞다. 4개 원테이 뛰면 고 켄타가 될 수도 있긴 해. 돈 다 투자하면. 근데 이거 광 스택이거든? 심지어 2개가 터졌고? 잠깐만. 그러면 여기서 도박을 가자. 그래. 장켄타 하나 사고, 그냥 켄타 하나 사고, 광트를 하고, 보트까지 하면 되겠다. 광 뜨면. 그죠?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리얼 마지막. 스택은 38 충분한 것 같아요. 얘네 던지기엔 딱 좋아요. 31, 32 막 이렇게 붙였거든요. 계속 고를. 아, 광을? 이 정도면 진짜 과분하게 줬다. 누군가 말했죠? 급할 때일수록 과감하게 던져라. 과감하게 합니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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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할 거예요.
와다! 됐어! 야, 이거는 드라마 온 거 같죠? 아, 제발. 제발! 현실을 받아들이고 결국에는 111로 돌아왔습니다. 777에 죽어도 안 딸 것 같아갖고 가겠습니다. 영롱하게 빛나라. 유! 켄타요! 드라마! 드라마! 역전! 역전! 야! 진짜 기억했다 던지고 끝낼걸. 진작 던질걸. 이 고생을 왜 했나 싶기도 하고, 그냥 진작에 초반에 본템 빼가지고 켄타 하나 빼가지고 도저히 그냥 111 갑시다 하고 여기다 그냥 바로 넣을걸. 오늘은 전재산을 다 털어서 간 거예요. 본템까지 다 털어서, 어떻게든 다 털어서, 스택도 다 털어서, 모든 걸 다 털었어요. 그냥 다 털었어요. 다 털어서 마지막 악세니까, 정신승리하자면 마지막 악세니까 고생은 했지만 완성을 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돈 많이 들어갔지만 그냥 의의를 그쪽으로 둡시다. 여기서 오늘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려요. 나 가요. 쉣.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숑입니다. 오늘은 녹둑 20발을 대리로 클릭해 달라고 하셔서 클릭을 하러 왔습니다. 자, 이제 응방을 꺼내서 바로 가면 되겠네요. 갑시다. 뭐 20발 즉돌이죠? 한발 실패. 쉽지 않아. 한 7트 8트가 제일 잘 뜨는 타이밍이긴 한데 쉽지 않아. 훗! 까비. 5트 실패. 15발 남았어요. 쉽지 않아. 동녹둑. 아, 좀 뜨지? 이게 동녹둑 오래 한 사람 50 몇 트까지 해봤거든. 이게 8발째죠?
느낌 안 좋은데요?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이 정도까지 안 뜨면 이거는 좀 여기를 맞춰서 강화를 띡띡 바로 눌러서 하자. 그러면 뭔가 괜찮을 수도 있어. 간다, 두 발. 따스! 오! 됐다! 역시! 역시 이렇게 하는 거야, 강화는. 깔끔하다, 깔끔하다. 야, 이거 승리의 막 준비도 하는데 나 이렇게 빨리 뜰 줄 몰랐잖아? 준비도 하는데 바로 또. 자, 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9발째가 맞나요? 몇 발째예요? 9발째 맞는 거 같지? 됐다. 아, 이게 이걸요, 여러분들. 강화 비결은요, 강화 버튼과 확인 버튼에 같이 딱 맞춰놓고 빠박! 빠박! 알겠죠? 예, 오늘도 이렇게 또 피셜 하나 남기고 갑니다. 예, 녹둑은 이렇게 띄우는 거예요. 간단하네요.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났어요. 머리통에 끼워주고 깔끔하게 동녹둑 완성이고. 아, 거의 방셋인데? 거의 방셋이 아니고 뭐야 이거야. 유민병대왕가 뭐지? 방어력이 이게 좋나? 회피가 높나? 이거 왜 끼는 거야? 이거 알려줘요. 이거 왜 끼는 거예요? 나 알려줘요. 궁금해. 방어력이 높아요? 아, 회피가 높아요? 회피가 100이 넘네? 아, 로사르에 비해서 회피가 높아서. 오, 그래요? 회피 세트으로 가셨나 보구나. 뭐 여튼 저는 목적 달성이고 마무리할게요. 예. 아, 깔끔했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동녹둑 9번째의 성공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